안녕하세요. 아빠 동반의 아동아빠입니다. 오늘은 저희 아들의 축구용품 관련된 내용을 촬영해 봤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올렸던 동영상 보시면은 저희 아들이 축구를 매주 월요일마다 이제 다니게 됐는데 이번 주 월요일이 첫 시간이었습니다. 아이가 엄청나게 이제 그 프로그램을 좋아했고 해서 다음 주부터 이제 더 신나게 이제 다닐 것 같습니다. 근데 축구를 하기 위해서 축구 용품들을 좀 샀어요. 왜냐면은 그 프로그램에 있는 클럽에 있는 아이들 보니까 모두 이제 축구화를 착용을 하게 되어 있고, 축구화를 착용한다는 얘기는 축구를 하다가 이제 서로 정강이나 이런 데 이제 부딪힐 수 있기 때문에 보호대도 좀 필요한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저희 아이도 축구화, 기존에 이제 이 앞에 보시는 이 주황색 축구화가 저희 아이가 신던 이제 축구화였는데, 축구화를 신고 축구를 했지만 보호대나 이제 이런 장비는 없었어요. 근데 어쨌든 클럽 매주 월요일마다 클럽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좀 보호대가 좀 필요할 것 같아서 보호대하고 그 다음에 축구 양말하고 그 다음 축구화도 이렇게 새롭게 이제 장만을 하게 되었습니다. 각각 좀 설명을 좀 드리면은, 기존에 있던 축구화는 한국에서 사온 건데 보시면은 아이가 아스팔트나 딱딱한 그냥 모래바닥에서도 축구를 워낙 많이 해서 밑에 바닥에 거의 닳았어요. 일부는 이렇게 구멍이 나기도 했고요. 그래서 사실 이제 이렇게 많이 닳은지는 몰랐는데 이번에 이제 축구 장비를 좀 구매를 하게 되면서 축구화의 상태도 이제 알게 됐고, 그래서 이제 축구화까지 구매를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지금 상태가 이렇고, 그래서 기존 신발은 아마 더 이상은 많이 신게 되진 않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축구화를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축구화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드레스 스마트라는 아울렛 가서 거기에 있는 나이키 매장에서 우리나라보다는 좀 저렴하게 구매를 한 것 같아요. 굳이 우리나라 돈은 한 4만원 정도? 이 같은 모델이 온라인이나, 그러니까 우리나라 나이키에서는 얼마에 판매가 되는지 제가 직접 검색해 보진 않았는데, 우리나라에서 한 4만원 정도의 축구화를 나이키에서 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렴한 수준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 축구화는 그렇게 저렴하게 구매를 했고, 그 다음에 이 이제 shin guard라고 정강이 보호대죠. 정강이 보호대. 이거는 이제 보통 그 아이들 거는 그렇게 찾기가 쉽지가 않아서 이것도 이제 그 레벨 스포츠라는 스포츠 용품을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그런 아울렛 같은 데 가서 구매를 한 겁니다. 이거는 이제 어른용인데 어른용 중에서도 가장 사이즈가 작은 거로 구매를 했고 저희 아이는 착용을 해보더니 마음에 들어 합니다. 그 다음에 요 축구 전문 양말, 축구 스타킹이라고도 얘기, 이것도 이제 신발 사이즈를 고려해서 아이에게 딱 맞는 사이즈로 지금 이렇게 구매를 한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신발은 뉴질랜드 달러로 48달러, 48불이었고요. 그 다음에 요 shin guard는 뉴질랜드 달러로 20달러 정도. 그 다음에 이 양말이 제가 지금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한 15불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반적으로 저렴하게 구매를 했고 아이가 다음 주 월요일부터 축구할 때 착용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좀 전에 축구 용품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렸고요. 이번에는 뉴질랜드 초등학생들이 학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은 Mathletics라는 화면이고요. 그러니까 수학을 소프트웨어를 활용해서 공부하는 그런 방법이에요. 이 수학은 이제 이런 형태로 이제 공부를 학교에서나 집에서나 이제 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 또 다른 탭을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리딩 에그라고, 이거는 이제 영어하고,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국어 같은 개념이겠죠. 영어를 리딩 에그라는 이런 소프트웨어를 또 활용을 해서 학교나 집에서 공부를 할 수 있게 해 놓았더라고요. 그래서 요 두 가지에 대해서 간단히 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교에서도 지금 이렇게 소프트웨어를 활용해서 공부를 할 수 있도록 각 반마다 노트북이 상당히 많은 수량이 이제 구비가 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지난 제가 학교에 아이를 이제 데리러 갔을 때도 약간 일찍 갔을 때 보면은 아이들이 반에 구비된 노트북 가지고 이제 무언가를 하는데, 저는 처음에 저렇게 자유분방하게 노트북을 갖고 뭘 할까 했는데, 지금 이제 설명드리는 이런 Mathletics하고 리딩 에그를 이제 학교에서도 짬짬이 이제 하고 있는 거더라고요. 학교에 구비된 노트북에서도 이제 할 수 있는 거고, 집에서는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로그인을 통해서 이제 공부를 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거죠. Mathletics부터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화면이고요. 주제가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그다음 분수, 측정, 도형, 통계 이런 식으로 이제 쭉 나와 있고, 저희 아이는 지금 더하기, 뺄셈, 지금 더하기하고 빼기 정도까지 지금 푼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 아이가 풀었던 부분을 한번 좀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 초록색 부분으로 된 부분을 아이가 이제 푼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중에 또 하나를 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상당히 이제 우리나라 덧셈 뺄셈으로 치면은 상당히 쉬운 수준인데요. 근데 이게 이제 어쨌든 이렇게 각 그 카테고리에 들어오면은 문제가 한 10개 이상의 문제가 이렇게 있는데, 뒤로 가면 갈수록 그래도 수준이 조금 높아지더라고요. 우리 아이가 초등학교 3학년인데 처음 기초적인 부분은 조금 쉬운, 3학년한테는 쉬운 수준이지만 뒤에 이제 8번, 9번, 10번 정도 수준까지 가면은 초등학교 3학년 정도 수준의 그런 문제도 나오긴 하더라고요. 물론 이제 덧셈 뺄셈 자체가 이제 3학년한테는 쉬운 분야긴 한데, 주제에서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분수라든지 측정이라든지 도형이라든지 이런 통계 이런 것들은 사실은 지금 초등학교 교과 과정에서 많이 다루지는 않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교과 과정이 좀 다르기 때문에 지금 초등학교 3학년한테 조금 쉽게 느껴지는 부분도 있고 조금 어렵게 느껴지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좀 감안을 해서 아이가 좀 어렵게 느껴지는 부분은 좀 부모님들이 옆에서 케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간단하게 이제 매스레틱스를 말씀드렸고요. 리딩 에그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리딩 에그의 첫 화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몇 가지 이제 주제로 좀 나누어져 있는데요. 저희 아이는 사실 리딩 에그는 많이 하고 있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좀 저도 지금 아이가 얼마만큼 했는지 좀 진도 같은 거를 좀 측정을 해보려고 해도 그런 들이 한눈에 이제 일목요연하게 볼 수 있는 그 메뉴가 없는 것 같아서 제가 조금 아이가 얼마만큼 하고 있는지 좀 더 좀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요런 이제 약간 조금 어떻게 보면은 좀 게임처럼 아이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그렇게 메뉴가 구성되어 있고요. 첫 번째 메뉴인 레슨 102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Shooting stars. Listen to the word on the shooting star. Match each star with its planet.
이렇게 좀 아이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게임 비슷하게 친숙하게 이렇게 프로그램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플레이 버튼 한번 눌러보면요.
Said.
이 said라는 이 별을 요 밑에 있는 요 행성에다가 이렇게 끌고 오면은 답이 이제 되는 그런 형태로 이제 게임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Said. Said.
자, 이 화면은 조금 전에 보셨던 첫 화면하고 그냥 구성만 달라졌을 뿐 다른 화면은 아닙니다. 예. 이상으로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이제 뉴질랜드에서 영어와 수학을 학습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소개를 드렸습니다. 간단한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